처음부터 하기 없어요.
야,
오, 없어요.
야, 아, 힘으로.
오,
어.
어, 이겼어, 이겼어.
그거 하면 그 능력이 없다, 대한민국에서도. 너무 심하다.
야, 정확히 말했다. 정확히 말했다.
어, 지금 자.
야.
그럼 다섯 대 받고 몇 대 한 번 더 도전?
한 번 더.
다섯 대.
그래, 그래 해.
다섯 대.
내가 이기면 여덟 대야. 내가 이기면 여덟 대.
그리고
지면 내가 두 대 맞는 거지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응.
어, 진짜 힘 좋아. 진짜 힘 좋아. 오, 야, 너, 너, 너 좋아, 그거 좋아.
아, 아,
야, 셌다 이번에. 와, 너무 아깝다. 아, 너무 아깝다.
아, 갈치, 갈치, 갈치.
이거 찬스, 이거 찬스야.
아, 맞아, 라스트 딱 열 대.
자, 그러면은 열 대면
나 이기면 여덟 대. 내가 지면 열두 대. 오케이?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열두 대. 야, 커진다.
한번 봐줬으니까 한번.
하자.
판 커졌다.
끝까지 하는 거다.
이래서 원래 저기 카지노 가면 집 잃고 다 잃는 거야.
가위바위보. 가위. 가위.
이래서 딱지를 쉽게 못 끊어요.
가위바위보.
진짜. 이게 한번 빠지면 힘들다고.
오!
아이고.
아, 야, 야, 아깝다.
아, 맞죠? 야, 야, 이제 붙는다, 야, 어깨.
아, 아깝다. 야, 야, 야.
어? 야, 이게 옛날 회전력이 나오는데.
야, 너 잘, 잘못다. 야, 잘한다, 야, 너.
아, 그러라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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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너, 너, 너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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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이거는 장외잖아, 장외.
이거는 룰상 아니 장외가 아니라 이거를 그대로 놔두고 가는 거죠, 그죠?
아니야, 장애 아니야, 장애 아니야. 그럼 아예 나가야 되는데 너 걸려 있잖아.
이지씨 맞죠? 잠깐. 아, 아, 열두 대, 열두 대.
열두 대.
이제 이제 안 돼, 이제 안 돼.
마지막 딱 오십 대.
와.
아니,
알았어, 딱 오십 대, 오케이?
야.
그러면 열, 어우, 장난 아닌데?
아, 이기면 육십이 대?
야, 저거만 해도 돼.
어, 한 달 안에만 때리면 되죠. 한 달 안에만 육십이 대 내가 때리면 되잖아요.
일단 해봐, 일단.
시간 날 때 전화하면 언제든지 와서.
일단.
맞아야 돼. 내가 강남에 있으면 형 여기야 그럼 와서 맞아야 돼요. 알았죠? 야, 이제 이 옛날 회전력이 나온대.
그래, 나 같아도 열두 대 때리겠다.
아니 지금 탄력이 붙었어요. 괜찮아요.
오케이! 오케이!
야! 큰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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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절.
에헤라디야
방아를 돌려라.
에헤라디야.
좋아, 그러면 백 대! 완전 딱 백 대, 오케이. 나 오늘 내가 이긴다.
언제까지 올라가요?
백 대, 백 이상 없다, 백 이상 없어요. 백 대고 내가 이기게 되면, 어? 서른두 대.
어.
어? 어?
내가 이기면 백삼십 대.
백육십이 대.
백육십이 대.
백육십이 대.
오케이. 이거는 이천삼 년 상반기까지 내가 때릴게요.
약속.
이천삼 년 상반기까지. 예?
오늘 백육십이 대 이기면 오케이.
예.
콩따 들어가서 몇 대 때릴 거야?
열 대만 때려. 음, 그동안 여기 스태프들 뭐 다 나눠주고 싶어요. <laughs> 우리 감독님, 작가분, 우리 뭐 감독님 뭐 다 이렇게 나눠서 뭐 하여튼 그렇게 쓰고 싶어요. 예, 좋은 일에 쓰고 싶어요.
그래요, 알았어요. 화이팅!
친구야, 믿는다.
여기서 잠깐! 이제 더 이상 장난이 아니기에 제작진은 두 엠씨를 협상 테이블로 불렀습니다. 그런데.
삼백육십오 대 한번 할까요?
천대 한번 할까요?
예?
천대요.
천 대?
네.
고맙! 무한대! 평생 때리기! 평생!
평생
오케이.
그냥 때리고 싶을 때마다 때리기! 지나가다가 때리고!
생각나면
생각나면 불러서 때리고! 자다가 자고 있으면 때리고!
나이 먹어서도 때리고 결혼해서도 때리고.
어. 무한대!
뭐 한대?
라스트 한 방!
라스트 한 판.
후아!
야, 의자 갖다 놔.
야 이거, 야 진짜 이거 해?
어?
무한대요, 무한, 무한대.
처음에는 세 번까지 그냥 가자. 알잖아, 방송은. 여기 가자. 가자. 편안하게.
아, 그래도 길다.
응. 그래도 이제.
고마워.
음.
그래. 네 자리 어디야?
내 자리 여기 할 거야. 너 여기 하고 내 자리 여기 할 거야.
음, 내가 <laughs> 너를 오늘 죽을 때까지 때릴 거거든.
응.